얼마 전에 서점에 오랜만에 갔는데요, 책꽂이에 꽂힌 책 한 권, 그 제목이 제 마음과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책 제목이요, 보이세요? 나음보다 다름. 나음보다 다름. 이게 눈을 사로잡았어요. 그래서 쫓아가서 책을 뽑아봤더니요, 겉표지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경쟁하지 말고 차별화해라. 와 닿으세요? 뭔가 막 열심히 싸워야 될 것이 아니라 다르면 된다는 거예요. 또 안을 열어봤더니요, 나은 것이 아니라 결국 다른 것이 이긴다 써 있었어요. 아, 말이 참 와닿았어요. 경제학 서적인데 교회를 향한, 그리고 제 목회를 향한 적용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또 다른 목사님들과 경쟁해서, 또 다른 교회와 경쟁해서 더 높은 사람, 더 큰 교회 돼야겠다. 또 교회 안에서 내가 다른 이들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무시당한 것 같고, 이게 세상의 원리와 뭐가 다르지요? 이런 승자와 패자를 만드는 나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목적, 교회의 목적은, 또 우리 믿는 우리가, 교회가 따라야 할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세상과 구별되는 다름을 추구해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나음이 나쁘다라는 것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의 목적이 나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음이 목적이 되고 경쟁 안에 뛰어들면요, 우리 지난 부활절 이웃교회와 나누고 작은 사람들을 돌보고 지역 사람을 돌보는 거요, 이거 꿈에도 할 수 없는 일이 돼버려요. 다름이 돼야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다름으로 어려운 문제를 이겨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음은 부차적으로 주시는 결과일 뿐인 것이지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세상에 힘이 있어 재력이 있어서 담임 목사님을 누르고 힘으로 이기는 나은 장로님이 은혜가 되세요? 아니면 세상에서는 회장님이시고 사장님이시고 정치인이고 의사 선생님이시고 변호사 선생님이시고, 그런데 교회에선 예수님의 종이 되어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세상과 기준이 다른 다른 장로님이 은혜가 되세요.
여러분, 어떤 게 은혜가 되세요? 죄송해요. 제가 듣기 싫은 말이 하나 있어요. 저는요, 대제주중앙교회라는 이야기가 듣기 싫어요. 한 영혼 한 영혼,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 다음 세대를 섬기는 교회, 그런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제주중앙교회 이야기를 듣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름을 추구하는 주님의 말씀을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성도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따르라. 두 번째 제자는 바로 나음보다 다름을 추구한 제자였습니다. 퀴즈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 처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아세요? 어떤 분 베드로요? 땡, 아니에요. 제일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는 바로 안드레입니다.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깨달았고 즉각적으로 그분을 따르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의 형제 시몬, 즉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베드로를 예수님께 소개합니다. 그래서요, 초대교회는 안드레를 가장 먼저 부름받은 자라는 뜻으로 프로토클레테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요, 첫 번째, 첫 번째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용기 있는 자만, 선구자적인 용기, 믿음이 가진 자만 처음 믿고 처음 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이상해요. 분명 안드레가 첫 번째 제자이고요, 그리고 안드레가 형제 베드로를 전도했다니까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제자들의 이름이 다음과 같이 등장할 때마다 신기하게도 제일 먼저 누가 나와요? 베드로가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안드레 순서예요. 이거 마태복음은 그래도 양반, 양호해요. 누가복음, 마가복음, 사도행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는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한 다음에 안드레라고요. 여러분 또 보이세요? 그냥 안드레가 아니고 뭐라고 써있죠? 빨간 글씨로? 그의 형제 안드레예요. 여러분, 저거 기분 나쁘다니까요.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누구누구 사위 장지원이었어요.
아, 그것도 기분 나쁜데요. 누구누구 형제 안드레니 얼마나 언짢겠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열두 제자 중 특별히 세 명의 제자를 잘 다니고 다니셨어요. 그런 등급을 예수님이 친히 나누실 리 만무하지만 일부 설교가들은 편의상 그 그룹을 A그룹 제자, 핵심 제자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들이 누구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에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 변화된 모습을 보일 때도 함께 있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도 함께 있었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아들을 다시금 생명 줄 때도 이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는데 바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고요. 누가 빠졌어요? 안드레가 빠졌어요. 근데 이들의 공통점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처음 부르신 네 명의 제자 중 세 명이라고요. 맞아요. 안드레만 곳곳이 빠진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와 안드레의 무슨 관계라고요? 형제 관계. 그러면 야고보와 요한은 무슨 관계예요? 형제 관계예요. 아, 그런데 왜 안드레 이름만 족족이 빠지냐고요? 그러니 안드레요, 사실 주장할 수 있어요. 뭐라고요? 내가 첫 번째라고. 순서 다시 쓰라고. 여러분, 비밀인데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요, 삼 개월 이상 육 개월까지 교회 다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런데요, 주보에 섬기는 이의 장로님들 이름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섬기는 교회는요, 원로 장로님이 서른 분 가까이 되셔요. 근데 그분들이요, 양쪽으로 팽팽히 맞서서 기획 목사를 달달달 육 개월 동안 볶더라고요. 왜요? 한 분은 원로 장로니까 연령순으로 하면 된대요. 맞아요? 근데 한쪽은 이렇게 해야 돼요. 원로 장로도 장로니까 임직순, 영급순으로 써야 된대요. 어떤 게 맞아요? 하여튼 머리 아파요. 안드레도 주장할 수 있었다고요. 부임순으로, 임직순으로, 영급순으로, 연령순으로, 제주에는 또 이것도 있더라고요. 입도순으로. 내가 먼저라고 주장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안드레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내가 전도한 베드로의 이름이 내 앞에 있어도, 나보다 한참 어린 요한의 이름만 드러나도, 내 이름이 본의 아니게 족족이 누락되어도요, 안드레는 이거를 그대로 은혜로 받아들였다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넘어지고 실족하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너무너무 괴로웠대요. 교회 꼭 그런 일이 있다며요. 김장을 하는데 그 전날 원로 권사님들이 와서 다 절여놨는데 목사님이 그거 못 봤대요. 그리고서 밥 먹으라고 오라고 해서 밥 먹으러 갔는데 그 전날 한 번도 안 하고 있다가 목사님 오기 딱 오 분 전에 왔던 여시 권사님이 있대요. 여시 권사님. 그 권사님 목사님 앞에 밥 딱 퍼주고 있는데 목사님은 앞에 전후 상황 아무것도 모르고 아이고 권사님 수고했네 이 얘기했다가 주방에 있는 원로 권사님들이 다 목사님 그렇게 안 봤다고 삐졌대요. 그런데 베드로는 베드로가 앞장서도 안드레 참았다고요. 여러분, 자기가 전도했는데요, 베드로는 늘 나서는 거 좋아해요. 자기 드러내는 거 좋아해요. 여러분, 베드로 같은 사람이 교회에 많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베드로처럼요, 나음에 목매는 사람이 많으면요, 베드로 말고 짐 싸는 사람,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천지예요. 근데 놀라운 건 베드로 같은 사람만 몰라요, 그걸. 그런데도 안드레는 떠나지 않고 끝까지 주의 일을, 교회의 일을 감당했어요. 성화를 찾아보세요. 안드레 그림에는요, X자 십자가가 붙들려 있어요. 끝까지 주님을 위해, 주님의 이름만 위해서 살다가 십자가도 X자 십자가에 매달려서 순교까지 그 일을 감당한 거예요. 사람에게가 아닌 주님께 부름받은 제자로, 나음이 아닌 다름을 목표로 둔 증인으로 하나님의 일을, 교회 일을 묵묵히 기쁨으로 안드레는 감당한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니 베드로여도 중요해요. 삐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니 요한이어도요, 마음 상해하지 않았다고요. 왜 아멘 안 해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열심히 기쁨으로 섬겼어요. 말씀을 준비하는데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느보산에 오른 모세예요. 모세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바로 눈앞에서 보이는 느보산 앞에 섰어요. 제가 성지순례 가봤더니요, 느보산에 서니 훤하게 가나안 땅이 보여요. 너무 선명하게 보여요. 그런데 그렇게 보이는 장소, 모세는 지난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출애굽하느라, 광야에서 인도하느라 온갖 수고를 다 했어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 얘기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일까요? 성공이에요? 실패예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려요. 실패 아니에요. 왜냐? 하나님의 뜻이 그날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기에 모세에게 그 순간마저도 성공이에요. 그러나 이를 받아들이기가 모세 개인에게 결코 쉽지 않았음에 분명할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주석가 토마스 레머는 모세가 일평생 헌신하고 수고, 그리고 아니면 그 아니면 안 되었던 수많은 업적들, 이 모든 것이 크고 귀하지만 마지막 느보산에서 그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꺾어 하나님 명령 앞에 조용히 죽기로 한 그 순종은 그 모든 역사들보다 더 큰 일이라고 말하더라고요. 너무 와닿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통해 주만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삐지지 맙시다. 서운해하지 맙시다. 주님 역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안드레 이름이 총 열두 번 아홉 군데에서 등장합니다. 다른 제자들과 명단 속에 포함한 것을 빼면 안드레는 총 세 번 등장하는데요. 놀라운 것은 공통적으로 하나같이 잇는, 예수님과 누군가를 이어주는 일을 감당하는 안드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안드레는 예수님의 첫 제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는 동생 형제 베드로를 예수님과 이어줍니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등장하는데요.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가장 먼저 영어 성경에 the first thing Andrew did, 즉 안드레는요, 좋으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가장 먼저 예수님과 사랑하는 형제 베드로를 이어줬어요. 제가 보기에는 안드레는 이런 사람 같아요. 남이 행복하고 남이 좋으면 나도 행복한 사람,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안드레는요, 좋은 것을 대하면 남이랑 꼭 나누고 싶은 사람. 여기에도 많이 계신데요, 맛있는 거 먹으면, 제일 좋은 거 먹으면 저 생각하시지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예수님을 만난 후 그 좋은 예수님을 가장 먼저 베드로, 사랑하는 베드로에게 이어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드레는 이어줄 수 있는 은혜의 사람이었어요. 요한복음 육 장의 오병이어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 오천 명을 먹이는 예수님의 기적이 등장합니다. 근데 여기에 안드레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배고파하는 무리들, 광야에서 지쳐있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오 절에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에게 먹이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근데 그때 빌립이 아주 재빠른 계산으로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넉넉히 말고요, 조금씩 빵을 먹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빌립의 대답이요, 된단 말이에요, 안 된다는 말이에요? 긍정적인 말이에요, 부정적인 말이에요? 말씀드렸던, 말씀드렸고 설명드렸던 것처럼요, 한 데나리온은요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 이백 데나리온 결코 작은 돈 아닙니다. 휴일을 제외하고 나면 노동자 한 사람의 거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엄청난 액수입니다. 근데 그 돈 있으면 해결되나요? 여기 어디서 무슨 수로 그 많은 떡을 구하냐고요. 제가 보기에는 빌립의 대답이 참 맞아요. 명쾌해요. 정말 틀림이 없어요. 어쩜 그렇게 계산이 착착착착착 빠르고 명쾌한지요. 근데 여러분, 빌립은요 바보예요. 왜 바보냐? 빌립의 대답에는 지금 곁에 계시는, 묻고 계시는 예수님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때 안드레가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인데요, 팔 절은 제가, 우리 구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빌립도 그 음식이면 해결 안 되는 걸 알았어요. 그러나 빌립이 분명하고 정확한 계산을 하는 동안, 믿음이 없는 대답을 하는 동안 안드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진 한 소년을 예수님께 데려와 이어줍니다. 성경은 안드레가 소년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온 이유에 대해 특별히 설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분명한 것은 세상의 시각으로는 하찮아 보일지라도, 작은 것일지라도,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을지라도 예수님 손에 맡겨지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을 안드레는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세상과 다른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안드레 같은 사람들보다 빌립과 같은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계산을 잘 하시는지요. 저한테 찾아와 상담하시는 분도 줄어들고요. 다 알아서 계산하셔서 제가 따로 계산 안 해드려도 돼요. 본문으로 돌아가 말씀을 대하는데 가장 은혜가 됐던 말씀 한 구절이 있어요. 구절 말씀에 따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다시 따라해 봅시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한 어린아이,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존재였어요. 장로님 아니었어요. 권사님 아니었어요. 집사님 아니었어요. 고사하고요, 사람 수를 셀 때 장정 오천에 포함되지도 않던 존재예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 그 정신없는 와중에 안드레는 그 작은 한 영혼의 시선을 둡니다. 안드레는 그 미비한 한 영혼의 마음을 둡니다. 그리고 그 작은 영혼을 예수님과 이어줄 때, 그때 안드레의 그 믿음을 통해, 다른 믿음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의 역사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도 삼천 명을 단번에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요, 안드레를 통해 어린아이 한 영혼을 구원하셨고, 이를 통해서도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도 귀하고요, 저것도 귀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요, 저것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호와 예수님께서 안드레에게 세 번째 만남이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장에 등장하는데요. 이방인과 빌립을, 빌립과 함께 이방 기독교인들을 예수님께 이어주러 갈 때 예수님은 안드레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친히 허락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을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하면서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부끄러웠어요. 하나님은 우리 제주중앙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제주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여러분의 가정을, 그리고 이 땅에 제주중앙교회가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 보고 한 알의 밀알로 썩어지라고 저를 선택해 주시고 세워주셨습니다. 근데 자꾸 썩기 싫어져요. 무시당하기 싫어요. 그래서 생명이 덜해지고, 그래서 회복이 더뎌진다는 마음이 자꾸 우리 가운데 들더라고요. 오늘 제 스톨이 평소와 다르게 예쁘지요? 스톨은 영대, 어떤 의미냐면 소멍에입니다. 짊어지라고. 목사 안수할 때 교회를, 성도를 짊어지라고, 예수 사랑 짊어지라고 짊어지어 주는 겁니다. 제가 이 스톨을 오월 첫 주 어버이 주일 때만 합니다. 이 스톨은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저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이 제게 선물해 준 스톨이에요. 제게 자기들의 고사리 같은 동전, 용돈을 모아서, 스톨 비싸요, 이거를 걸어주면서 목사님, 저희를 짊어져 주세요. 저희를 짊어져 주세요 라고 저한테 메어줬던 스토리입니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 세대 짊어지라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요, 하나님이 저를 밀알로 부르시는 이유는 저 죽으라고, 저 없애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밀알로 썩어져 살리려고 하심을 깨달아 알게 되더라고요. 예수님이 밀알로 썩어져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우리를 살리셨듯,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은, 우리를 밀알로 부르시는 주님은 우리 가정을 또, 우리 교회를 또, 우리 나라를 또 살리시기 원하셔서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이인자가 되어도 삼인자가 되어도, 아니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섬길지라도 감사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는 안드레 같은 사람이 될 때, 그렇게 선 우리 제주중앙교회가 될 때, 세상의 경쟁 속에서 나은이 아닌 하나님의 다른 구별된 분들로 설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